뭐 누수탐지나 하수구 뭐 좀 배워가지고 창업하는 사람들 많은데 왜 힘들고 손가락을 빠냐면, 나 여기 정수리에 머리 좀 제대로 다 있나 좀 봐줘요. 예.
뭐요?
아, 정수리에 뭐 이렇게 머리 없거나 뭐 그러지 않냐 이거지.
괜찮아요.
괜찮기는, 이 머리 없으면 얼마나 스트레스인데 아무리 어쩌고 해도. 요즘 내 친구들도 보니까 머리가 많이 빠지길래 그래서 한번 내가 물어본 거야. 야, 형미 머리숱이 많다.
뭐래 갑자기.
걱정 없겠다 야.
아, 저희 유전적으로 머리 문제 없습니다.
응? 그래? 그래. 이 후천적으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면 빠질 수 있으니까. 내 친구도 점점 훤해지더라고.
네.
내가 뭐 결혼했으니까 괜찮아. 드디어 오토바이 타이어를 갈러 가요. 아, 오늘 꼭 가야지. 아, 뭐 전화는 몇 통 왔었는데, 아, 별로 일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저번에 방전돼가지고, 아, 핸드폰 타이어 놓고 가자. 아, 충전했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아, 이 먼지 쌓이는 것 봐. 아, 잘 걸리겠지 이제. 타이어 사놓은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가자. 아, 이제 좀 시원하네요. 조금. 아, 이러면 오토바이는 비 오면 못타고, 더워서 못타고, 추워서 못타고, 베트남처럼 1년 내내 탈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신문 배달을 5년이나 했단 말이에요. 아, 하루도 못 쉬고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4시, 아, 어떻게 했는지 몰라요. 그때만 해도 아침형 인간이었는데, 아, 지금은 늦게 자니까. BMW F900? 근데 XR이라고 써있다? 내가 전에 저런 거 탔었는데. 아, 역시 근데 저는 V스트롬 1000이 최고인 것 같아. 내가 이것저것 다 타봤는데 나한테 맞는 건 이거 같아. 자유자재로 컨트롤이 잘 돼요. 기어 변속도 잘 되고. 그냥 돌고 돌아서 다시 이걸로 돌아왔어요. 더 빨리 치고 나갈 것 같은데 BMW가. 초반 스타트는 내가 빠른데. 타고 올라갈까? 야, 철판 이거 잘못하면 미끄러져서 넘어지는데. 왜?
내가 할까?
아니, 내가 올라갈게. 오씨. 여기도 올라가야 되잖아. 저 철판이 위험해. 아, 이것도 무거워가지고.
선풍기가 가리는구만. 내 거 센터 스탠드 있어요. 바퀴 안 박아도 돼. 올리기도 <laughs> 힘들 것 같은데? 오, 역시. 아, 이거 32만원 주고 내가 직접 달았잖아. 이거 없으면은 타이어 갈기 지랄이라. 이게 옵션이라. 이 센터 스탠드가. 많이 바쁘네. 응? 밥 먹을 시간도 없단 말이야? 아, 이건 또 뭐야? 슈퍼커브네? 이 슈퍼커브가 최고지, 시내에서는. 옛날 여기 직장 동료가 하는 오토바이 센터예요. 나랑 같이 회사 다녔는데 사람이 직업 바꾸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원래 하던 일 계속 한다고요. 근데 이 타이어 갈기가 정말 피곤해요. 오토바이는 특히 뒷바퀴가 자동차에 비할 바가 아니야. 더 비싸고. 내가 옛날에 어떻게 했나 몰라. 바빠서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뭐 여름에 오토바이 탈 일이 없으니까. 아, 근데 진짜 살 많이 쪘다. 뭘 먹어야 이렇게 살이 찌는 거야? 난 평생 살이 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응?
목구멍까지 찼을 때, 그 느낌이 딱 들었을 때, 한 숟가락 더.
어? 그래? 어, 그래? 어, 내가 아는 누구랑 닮았네. 아, 내 주변에도 다 저기 개밥그릇처럼 다 그릇을 비우더라고. 국물도 안 남기고. 그게 다 살로 가는 거야.
남기면 죄 받아.
아, 그래. 그런 말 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데 역시 다 공통적이구나. 나는 진짜 천벌 받을 거야. 하도 국물이나 건더기 많이 남겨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고장도 없고 여태까지 말썽 한 번 안 부렸어요. 그게 빠지는구나. 오, 좋은데? 야, 리프트가 요즘은 이렇구나.
이것도 되게 옛날 거야.
응? 오. 내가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쓰던 그 꼬물 리프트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지. 아, 이게 여기도.
야, 글씨 깔끔하네.
허브 고무도 괜찮네. 베어링도 뭐 끄떡 없네. 옛날에 국산 오토바이들은 왜 허고날 저게 다 걸레처럼 돼가지고. 멀쩡하네 다. 피렐리구나. 150에 70에 17. 아, 옛날에 탈착기도 없어갖고 이 손으로 막 빼고. 옛날에 우리 다 손으로 뺐잖아.
너는 사업에 탈착기가 없어.
그러니까 탈착기가 없어가지고. 아, 회사에 탈착기가 있어도 이렇게 피곤한데 옛날에 손으로 다 어떻게 뺐지? 아, 생각만 해도 씨.
배다 손을 뺐지 뭐.
그래.
그때.
생각만 해도 참. 요즘도 이거 타이어 거꾸로 끼는 사람들 아직도 있나? 응?
어, 있지.
있지? 아, 돌대가리들.
이거 뭐야? 아,
아, 이 설비 쪽에도 많은데 아직도 오토바이 쪽에도, 야, 이걸 거꾸로, 아, 난 이해를 못하겠어.
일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laughs>
아니, 접신면에 코 박고 죽어야지. 아니, 타이어 방향을 거꾸로 끼워놓은 인간이 어디 있냐? 아, 나 진짜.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밥 먹고 하는 게 이건데 몇십 년을 했다고 하는 인간들도 거꾸로 끼우니. 이건 그래도 양반이야. 뭐 엔진오일도 안 넣고, 어?
그지.
오일 빼고서 엔진오일 안 넣는 것도 많고, 응? 덜 조여가지고. 나 저번에 옛날에 나 오토바이 센터 갔다가 어렸을 때, 아, 브레이크를 고쳤는데 달리는데 브레이크가 안 듣는 거야. 나 죽을 뻔했어.
아,
안 조였어, 이 인간이. 아, 그 노인네. 아, 아직도 살아있나? 아무 생각들이 없어. 너 나랑 얘기하다가 거꾸로 낀 거 아니겠지?
가능성 있어.
<laughs> 화살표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도 있고, 로테이션 마크도 있고.
이쪽 방향이니까 맞네. 요렇게 굴러가는 거지. 이게 타이어 가는 것보다 어디 가서 하수구 하나 뚫는 게 나은데. 얼마 받아? 어?
빗감 놓고 있는 건데 지금?
응? 어. 뻥 소리가 두 번 나야 되는데. 한 번, 요즘에 한 번 나나? 두 번 나나? 두 번 나지? 어우, 됐어. 요즘 이정희 씨 소식은 알아요? 아, 안 오지, 요즘엔.
그러네. 요즘 통 못 봤네.
저기 영주나 저 용석이는 아직도 잘하고 있고?
영주랑은 얼마 전에 통화했고.
그래도 계속 하고 있네. 기울기가.
어, 아니, 아니.
어우씨. 그 끼우기가 지랄이잖아. 이렇게 잘 안 들어간다. 뭐 고망치 없나? 내가 고망치 나 사러 갈 건데, 아, 너 토요일날 일하고 거기다 놓고 왔어. 아, 수원에다가.
응.
이거 줄까?
누수탐지하는 데예요?
예, 예.
그 아파트에서 밑층으로 물이 이렇게 새는 것 같은데,
재미없을 건데. LED면은
동네 어디세요? 충남 논산이요?
예,
아답터도 있어야 되고.
아, 거기는 못 갑니다.
30만 원이라며.
네?
뭐가 30만 원짜리가 있다고요?
유튜브 보니까 사장님 내가 거기 30만 원이라고 그렇게 하길래
네. 누가 30만 원이래요? 사장님, 30만 원짜리는 없어요. 예, 저 검사비가 30만 원이겠지?
검사비.
예, 아니, 근데 사장님, 그건 검사비고, 아, 그리고 예를 들어, 뭐, 사람마다 틀려요, 검사비가.
예, 예,
어떤 사람은 20만 원도 있고,
예. 왜 틀려?
뭐, 50만 원도 있고, 네? 왜 틀리냐고요?
예. 아니, 지금 사장님 지금 유튜브 보니까, 예, 예.
사장님. 아니, 사장님, 전국에서 다 똑같은 가격은 담배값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리고, 사장님, 충남에서 사람을 구해보세요. 저는 어차피 서울에 있고, 그리고 사람마다 다 틀려요.
여기는
내가 표준 가격이 아니라고요. 뭐 1, 20만 원 싸고 비싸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고치는 게 중요한 거지. 아무리 뭐 진짜 막말로 진짜 30만 원에 고쳐주는 사람이 있다고 쳐도 제대로 못 고치면 다 소용없는 돈이에요.
검사비만 30만 원 주고 고치는 거야 이제 내가 고치면 되니까 알려주면.
아, 사장님 못 고쳐요. 그리고 사장님이 고치면 확실하지 않아요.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얼마요?
130.
에? 그래서 몇 평인데요? 응?
아파트 쬐끄만 해요.
좀, 아니, 좀 모르겠어요. 뭐 다 틀린데 좀 높긴 높네. 만약에 빗물이면 안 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 검사하고 나서 이상이 없는 거 확인시켜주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그 내용을 이해하셔야지 그쪽에서 구하셔야 돼요. 제가 못 내려갑니다. 뒷문 열어야 되잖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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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니, 괜찮아. 떨어져도 돼요. 떨어져도 돼요. 상관없어요. <laughs> 돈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자, 세타임 미끄러워요.
네. 송희 씨 고마워요. 바쁜 거 같으니까 나 갈게요. 내가 한 2살 더 많아요. 회사에서 만났기 때문에 그냥 존댓말 쓰는 거지. 말을 놓기는 그렇고 말을 놓으면 내가 더 손해니까. <laughs> 예. 어깨가 아파요. 어깨하고 왼쪽 목이 좀 많이 나아졌는데 내가 토요일부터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냥 오토바이나 설비일이나 자기가 가던 사람한테만 간다고요. 먹는 장사하고 틀려요. 먹는 장사는 오늘까지 잘 가던 식당을 어느 날 옆에 뭐가 새로 생기면 거기 간다고요. 근데 오토바이나 설비는 갑자기 뭐가 생겨도 거기 절대 안 간다고요. 가던 데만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틀린 게 뭐냐 하면 남의 손님 뺏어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런 업종은, 이런 기술직은. 먹는 장사는 손님을 뺏어오기는 쉬운데 계속 유지하는 게 어렵고, 뭐 누수탐지나 하수구 뭐 좀 배워가지고 창업하는 사람들 많은데 왜 힘들고 손가락을 빠냐면 영업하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리 뭐 기술을 배워도 영업력이 없으면 결국 말짱 황이다. 그리고 쉽지 않다. 전화가 하루에 한 통화도 안 온다고요. 쓸데없는 전화조차도. 그리고 광고비도 많이 들고. 또 어깨가 아프네. 50견이 오나? 응? 50견이 오나봐. 저는 검사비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뭐 말로는 검사비 30만 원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30만 원 받아본 게 진짜 기억도 안 나. 근데 왜 얘기를 해야 되냐면 안 그러면 막 일단 한번 와보라고 하니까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검사비 30만 원 받아본 일이 진짜 없어요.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요. 대부분 그냥 말로 다 때우고, 아 그냥 검사해도 안 나옵니다. 그냥 이렇게 저렇게 해보세요. 뭐 실험해보세요. 난 이렇게 유도하지. 실제로 내가 그거 다 받았으면 내가 빌라 한 채는 내가 샀지.
내가 안 받은 게 얼마나 많은데. 급수밸브 잠그고 뭐 계량기 잠가보면 딱 아는데 뭐하러 검사를 할 필요가 있어요. 대부분은 해봐야 나오지도 않는 거. 선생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늘 여기가 이렇게 손님이 없을 때가 있어? 아저씨, 역시 야, 20년 넘게 일하시는 분, 역시 저 아저씨가 망고의 충신이야. 젊은 애들은 오래 못 버텨. 어딨어? 아, 고망치 잃어버린 거. 수도공사 하면서 잃어버렸지. 이거 인천 가나철물 사장님 주신 건데 이게 되게 좋아요. 이게 난 항상 이것만 써. 이게 독일제라고 그랬나? 내가 잃어버린 게 이거지. 그 다음에 아, 이것도 하나 있어야 돼. 옛날에 이것도 산 거 같은데. 어디 복잡한 데 가서 일하다 보면 꼭 공구를 잃어버려요. 막 왔다 갔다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아, 현장이 복잡하니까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뭐 많이 잊어먹는데 항상 나올 때 막 철저하게 다시 막 챙기고 그래야 되는데, 뭐 어디 가까운 데라 뭐 어디 찾으러나 가지, 이 수원까지 어떻게 찾으러 가요? 10만 원 이하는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막 수십만 원 아니면 막 몇백만 원짜리는 찾으러 가야죠. 단골 미용실이 저 공릉동에 있어가지고 저번에 공릉동까지 가기 귀찮아서 동네에서 깎았더니 아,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오랜만이에요. 네, 아, 머리나 좀 깎으려고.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 손님이 많아야지. 윤진이는 놀러 와요? 잘 지내나? 뭐 여기 별로 문제 없고요? 뭐 물 새거나? 문제 있으면 얘기해봐요. 나 여기 정수리에 머리 좀 제대로 다 있나 좀 봐줘요. 정수리에 뭐 이렇게 머리 없거나 뭐 그러지 않냐 이거지.
괜찮아요.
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제는 더 이상 운전할 일이 없어요. 아, 더워. 아침 점심도 안 먹었어요. 근데 보통 하루에 한 끼만 먹는데 두 끼 먹을 때도 있고, 일할 때는 막 일에 막 시간에 쫓겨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입맛이 없어서 안 먹는 거고, 오늘같이 일을 안 한 날은 일을 안 해서 별로 뭐 배도 안 고프고 그래서 안 먹는 거고. 이 망치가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게 경질 딱딱한 거란 말이에요. 진짜 어쩔 때는 약간 망치 대용도 돼요. 아, 근데 저거는 또 그 현장에 한번 갈 때마다 하나씩 잃어버리네. 아, 내가 누수탐지 가서는 잘 안 잊어버리는데 이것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가지 딱 좋지. 아, 이거는 누수탐지 하려고 산 게 아니고 일제. 아, 확실히 잘 움직이네. 아, 사무실에서 쓰려고. 이것도 있었는데.
이거 10mm짜리지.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자석도 또 샀어요. 여러 개 사서 남들 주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막상 내가 쓸 게 없네. 아니, 분명히 어디 있었는데 됐어. 이래야지. 아까 뭐 전화 몇 통 받았는데 다 그냥 상담만 해드렸어요. 그리고 한 사람은 어쩐 내내 한 22분 동안 통화했는데 누구 소개시켜줬더니 예전에 불렀던 사람 부른다고 그래가지고 또 흐지부지 되고. 그러니까 내가 전화 받고 상담을 해도 한 10통 받아야 그 중에 한두 개가 간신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그것도 뭐 해가지고 성공해야지 뭐 되는 거니까, 전화가 온다고 해서 무조건 다 돈 되고 다 성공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고무줄. 이거나 하나 더 만들까? 근데 이거 만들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근데 내일은 일하러 나가야 돼요. 내일 강서구 가야 되나? 아까 뭐 관악구 뭐 하나 있었는데. 맞다, 전화해준다고 그랬지. 관악구니까 내일 강서구 갔다가 관악구를 들리면 되겠구나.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가는 거야. 내일을 위해서. 그리고 마사지 받으러 가야 되겠다. 어깨 아파가지고. 어깨가 진짜 아픈데? 이거 문제가 있는데 진짜. 하여튼 토요일부터 아파요. 토요일 아침부터.